음.
용다리, 통닭, 유람선, 반돌이 갑니다. 음, 무슨 맛있는 냄새 같은 거 난다.
아,
음. 이, 어, fish 뭐 sweet 음식이네. 오빠는 이런 거 좋아하더라. 이거 뭔데? 치킨. 이거 맛있겠다.
저 꼬리도 안 녹아버릴걸? 요 머리.
여기 있네, 머리 여기 있네.
아니, 저기도 똑같은 머리. 아, 그래?
이게 용다리.
여기 있네, 머리. 용머리. 저기서 불 나온대.
용, 용.
아.
아우, 씨, 냄새야. 씨.
조심하세요.
조개죽, 조개죽. 그 다음에 이거 맛조개.
오, 맛있겠다. 이거 원래 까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네. 까준대요.
아,
기다리래.
뺏긴디.
영호야. <laughs> 영호야.
혼.
영흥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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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고 와, 여기도 예쁘네. 분재다, 분재. 분재한 거다.
어, 문제 괜찮네.
다 분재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여기서 중간에서 한번 찍어야 되겠다.
어. 나무 좋네. 나무 자라고.
사진 찍는 자 오만.
이게, 이게 초점이 안 맞아.
오행산에는 갔다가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오자.
와그라 있겨.
다리 아파서 올라가지 말고 엘리베이터만 타고 뭐 몇 발짝만 딱.
저희 아직 만보도 안 걸었어요, 아버님.
어이?
와가.
만보도 안 걸었어요.
나는 만보도 만보 벌써 만보. 다리 아프면.
해석해줘.
이거 까만 그건데?
아, 그래?
베트남어인데? 누가 봐도 베트남어인데?
벗으면 되나?
어, 뜨겁다.
어, 뜨거, 씨, 뜨거, 씨, 뜨거, 뜨거.
어이씨. 뜨거운데?
아오, 너, 아오, 오케이.
안 맞지? 아.
안 맞지?
야, 반바지 들어가려면 반바지 입어야 돼. 신발 벗고.
빼는 거야. 사람이 좀 많아졌다.
그러게. 날씨가 진짜 좋다 근데.
응.
다 아래가지고. 오만동?
오만 더.
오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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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동?
암수동굴?
아.
어, 알아, 귀엽잖아.
어? 요쪽 계단만 가면 돼. 요 위에만 올라가면 돼. 여기는 계단이 짧아. 와.
아, 이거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게 천국 그쪽이고 이쪽이 지옥 그쪽인가 봐.
뭐야?
여기가 지옥. 이게 컨셉이 있다 그랬어. 천국이랑 지옥이 있다 그랬어.
여기가 지옥이라고?
아, 여긴 아니네. 저쪽이 지옥인가 보다. 일로 올라가면 천국 계단인가. 하여튼 되게 위험한 곳이라 그랬어. 오, 이거 좋네. 잘 돼 있네, 그래서. 오, 시원해.
그러네. 바람골이었어?
두루두루.
이건 뭐지?
어? 어, 옆에서부터 옆, 옆으로 붙어. 위험해, 위험해. 이쪽으로 붙어. 잡고, 잡고 가, 잡고 가, 잡고 가.
이게 더
아, 그래도 민, 넘어져, 넘어져. 조심해. 잡고 가. 이거 넘어지면 시끄러워.
내가 봤는데 여섯 명 중에 내가 제일 튼튼한 거야.
그건 맞아. 그거는 부인이 안 돼.
체력이든 뭐든 배만 나오면 그지?
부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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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이 안 돼.
부인, 남편.
부인이, 부인이 안 되네.
입장료 따로 그거 따로지. 뭐 이래 뜨겁노?
어우, 덥다.
어이?
음.
이쁜지 모르겠는데.
응, 맞다. 좋은지 모르겠다.
오, 잘 어울린다.
아, 여기, 여기 있어.
어, 여보, 여긴 예쁘다.
송악산 같다 뭔가.
그지?
한라산, 송악산.
툭 튀어나온 산. 툭.
저리는 똑같다.
그래.
다 똑같죠?
그때 친구랑 왔을 때 나 여기 푸드코트에서 막 분짜랑 이런 거 먹었어.
갔었어? 아, 그래? 맛있다?
나름?
아, 푸드코트에서?
어, 푸드코트에서.
이게 아버지, 이게 귤나무가 뗏 기간에만 많이 한대.
어.
이게 서로 나눠주는 거래. 선물용으로.
아.
이게 행운 가져다 주는 그런 느낌이래.
소원도 달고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어, 소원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 아프죠? 앉았다.
자, 들어갑시다. 여기에요.
이런가? 지금 나면서 많이 되는데 그냥 안 들어가고.
음. 용다리, 한강, 유람선, 안토이 갑니다.
나도 아까, 나도 아까 미끄러지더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여기야, 엄마. 로컬이야, 우리. 완전 지역 음식, 지역 식당이. 들어가자.
그래.
가족여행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이고 너무 아빠 문제.
아이고, 한없이 좋지, 이 사람아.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내가 요 아들을 잘 낳았는 것 같고 우리 며느리도 잘 낳는 것 같아요.
따야. 고맙다. 어.
맛있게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